귀신을 물리친 밀본 스님. 선덕여왕이 신라를 다스릴 때의 일이다. 건강하던 선덕여왕이 갑자기 병에 걸려 오랫동안 자리에 누워 일어나지 못했다. 이를 지켜보던 사람들은 무척 안타까웠다. 신하들은 선덕여왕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을 애타게 찾았다. 그러다가 흥륜사의 법척 스님을 부르게 되었다. 법척 스님이 달려와 선덕여왕 곁에서 병구안을 했지만 별 효험도 없이 시간만 흘러갔다. 일이 이렇게 되자 사람들 사이에서는 밀본 스님이 병을 잘 고친다는 소문이 나돌았다. 밀본 스님이 신통력이 있다고 하오니 한번 모시는 것이 어떻겠사옵니까? 소문을 들은 신하들은 선덕여왕에게 밀본 스님을 궁궐로 불러들이자고 했다. 그렇다면 그 스님을 모셔오도록 하시오. 궁궐에서는 곧 밀본 스님에게 사람을 보냈다. 스님, 지금 임금님께서 여러 달 몸져 누워 계십니다. 궁궐로 오셔서 임금님의 병환을 고쳐주십시오. 임금님께서 부르신다면 가보아야지요. 궁궐로 들어온 밀본 스님은 곧바로 선덕여왕의 방 앞으로 갔다. 그러고는 약사경이라는 경전을 꺼내 읽기 시작했다. 경전을 모두 읽자 스님이 가지고 있던 고리 여섯 개 달린 지팡이가 저절로 선덕여왕의 방으로 날아들었다. 아, 아니, 저게 뭐야?
사람들은 놀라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했다. 스님의 지팡이는 빙글빙글 돌면서 선덕여왕이 누워있는 곳으로 향했다. 그러더니 허공을 가르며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던 늙은 여우 한 마리와 법척 스님을 질러 뜰 아래로 거꾸로 뜨렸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선덕여왕의 병은 씻은 듯이 나았다. 이때 밀본 스님 머리 위로 오색찬란한 빛이 비추었다. 이러한 모습을 지켜본 사람들은 매우 놀랐다. 선덕여왕은 자신의 병을 고쳐준 밀본 스님을 불러 상을 내리려고 했지만 스님은 이미 궁궐을 떠나고 없었다. 이 일로 밀본 스님의 신통력에 대한 이야기가 신라 전체에 퍼지게 되었다. 게다가 이러한 일도 있었다. 나중에 정승이 된 김양도라는 사람이 어렸을 때 갑자기 입이 붓고 몸이 굳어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했다. 아이고, 귀한 우리 아들이 꼼짝도 못하니 이를 어쩌면 좋아요? 김양도의 부모는 걱정이 이만저만한 것이 아니었다. 그러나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었다. 김양도의 눈에는 큰 귀신 하나가 작은 귀신들을 데리고 와서 밥과 반찬을 모조리 먹어치우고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이 보였다. 그러나 김양도는 입이 붙어서 누구에게 알리지도 못하고 그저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김양도의 부모는 무당을 불러 귀신을 물리치는 굿을 했다. 그러자 귀신들이 떼를 지어 몰려와 사람들을 더욱 괴롭혔다. 굿을 하던 무당도 놀라서 도망을 치고 말았다.
이를 보다 못한 김양도의 아버지는 법류사라는 절에서 스님을 한 분 불러 불경을 드리고 불경을 외우게 했다. 그러나 스님이 불경을 외우자 큰 귀신이 작은 귀신에게 스님의 머리를 쇠망치로 때리라고 시켰다. 머리를 맞은 스님은 바닥에 쓰러졌다.
아, 이 일을 어쩌면 좋아요.
김양도의 어머니가 발을 동동 구르며 소리쳤다. 시간이 흐를수록 김양도는 점점 더 괴로워했다. 집안 사람들은 마침내 밀본 스님에게 부탁을 하기로 했다. 김양도의 아버지는 밀본 스님에게 심부름꾼을 보냈다.
밀본 스님께서 곧 오시겠다고 하옵니다.
헐레벌떡 돌아온 심부름꾼이 말했다.
뭐라고? 밀본 스님이 온다고?
밀본이라는 이름을 듣자마자 귀신들은 와들와들 떨면서 큰 귀신의 눈치를 살폈다. 얼굴빛이 변한 작은 귀신은 덜덜 떨면서 큰 귀신에게 말했다.
이를 어쩌지요? 밀본 스님이 오면 우리는 큰일 나요. 어서 피하자고요. 예.
김양도는 그 모습을 낱낱이 지켜보고 있었다. 큰 귀신은 콧방귀를 뀌면서 태연하게 말했다.
흥, 밀본이 온다고 한들 무슨 걱정이 있겠느냐.
그런데 잠시 후 여기저기서 힘센 귀신들이 쇠 갑옷을 입고 긴 창을 들고 나타났다. 그러고는 김양도와 사람들을 괴롭히던 귀신들을 꽁꽁 묶어 잡아갔다. 그 다음에는 수많은 하늘의 귀신들이 나타나 대문 앞에 늘어서서 누군가를 기다렸다. 마침내 밀본 스님이 왔다.
스님이 들어서자마자 신기하게도 김양도의 병은 말끔히 나았다. 몸이 풀리고 입이 열리자 김양도는 그동안 자신이 본 것을 사람들에게 모두 이야기했다. 사람들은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다. 김양도는 이 일을 계기로 평생 불교를 착실히 믿었다. 그리고 나중에 정승이 되어 흥륜사에 크고 작은 불상 여러 개를 만들어 바쳤으며 불당을 금빛 그림으로 장식했다. 이처럼 귀신을 물리치는 신비한 힘을 가진 밀본 스님은 한때 금곡사라는 절에 살았던 적이 있었다. 금곡사에는 김유신과 함께 지내던 늙은 거사가 있었다. 사람들은 그 거사가 누구인지 아무도 몰랐다. 어느 날 수천이라는 김유신의 친척이 나쁜 병에 걸려 몸져 누웠다. 그 말을 들은 김유신은 그 거사에게 수천의 병을 살펴달라고 부탁했다. 제가 보아온 바로는 거사님의 신통력이 뛰어나시니 수천의 병을 한번 살펴주시지요. 거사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는 수천의 집으로 향했다. 그런데 마침 수천의 친구 인해 스님이 중학에서 찾아와 머물고 있었다. 그는 늙은 거사를 업신여기며 말했다. 당신 모양새를 보니 나쁜 사람 같소. 그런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의 병을 고칠 수 있겠소? 거사는 조용히 말했다.
김유신 공의 명을 받고 왔으니 그 명을 따를 뿐이요.
그러자 인해 스님은 늙은 거사를 비웃었다. 인해 스님은 자신의 재주를 뽐내려는 듯 향을 피우고 주문을 외웠다.
그러자 오색구름이 나타나 그의 머리 위를 빙빙 돌더니 갑자기 하늘에서 꽃이 떨어졌다. 그 모습을 보고 거사가 빙그레 웃었다. 스님, 신통력이 참으로 뛰어나오. 그런데 변변치는 않으나 내게도 재주가 있어 한번 시험해 보았으면 하니 잠깐 앞으로 나와주시오. 인해 스님이 앞으로 나오자 거사는 손가락을 한번 튕겼다. 손가락 튕기는 소리와 동시에 인해 스님의 몸이 허공으로 하늘 높이 떠올랐다가 조금 뒤 천천히 내려와 땅에 머리를 대고 말뚝처럼 우뚝 섰다. 인해 스님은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곁에 있던 사람들이 아무리 밀고 당겨보아도 인해 스님의 몸은 꼼짝도 하지 않았다. 늙은 거사는 빙그레 웃으며 돌아섰다. 인해 스님은 거꾸로 선 채 하룻밤을 지새워야 했다. 이튿날 수천은 김유신에게 사람을 보내 인해 스님을 용서해달라고 부탁했다. 김유신은 거사를 찾아갔다. 이제 그만 풀어주시지요. 허허. 거사는 아무 말 없이 살짝 웃기만 했다. 한편 수천의 집에서는 인해 스님이 거꾸로 선 채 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다. 그러나 아무도 인해 스님을 도울 수가 없었다. 그런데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인해 스님이 바닥으로 쓰러졌다.
사람들은 이내 스님에게 달려갔다.
스님, 괜찮으세요?
어휴, 이제 살았네. 그 일이 있은 뒤 이내 스님은 함부로 자신의 재주를 뽐내지 않았다고 한다.